네, 안녕하세요. 바다는 민물과 다르게 다양한 수심층이 있으며 대상어 또한 입질 반경이 확연하게 다릅니다. 이번 시간은 각 대상어별 수심층과 낚시법 알아보겠습니다. 바닥층에서 붙어 사는 노래미, 가자미, 넙치. 생활낚시의 기본이 되는 노래미와 가자미는 원투낚시에 거의 대부분 입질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습성 자체가 바닥에 배를 깔고 있는 어종이고 행동 반경이 멀지 않기 때문에 은신한 곳 근처에 몰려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가자미는 지렁이 미끼로 바닥에 먼지를 일으켜 잡는 것이 빠르기 때문에 미끼가 고정되어 있는 원투 낚시가 효과적이고, 노래미는 바닥에서 약간 떠서 물기도 하기 때문에 원투 낚시와 찌낚시로 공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광어는 이빨이 이렇게 날카롭고 노래미와 가자미보다 이동 반경이 넓고 공격성이 높기 때문에 원투 낚시보다는 루어 다운 샷으로 선상 낚시를 많이 합니다. 가끔 찌낚시로 걸리긴 하나 매우 올리기 힘들죠. 이 대상어들의 입질 수심층은 바닥에서 1m 내외, 낚시법으로는 원투 낚시, 그리고 찌낚시로는 바닥을 공략할 시, 광어는 바닥을 긁는 루어 낚시가 효과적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바닥 서식 고기, 감성돔. 감성돔은 바닥층을 타고 돌면서 먹이활동을 하는 어종이지만 중층 이상은 부상하지 않는 유형이며 활동 반경은 바닥에서 약 2m 이하로 활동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주로 원투 낚시나 찌낚시로 바닥을 공략합니다. 락피쉬의 대표 어종 볼락. 주로 암초로 이루어진 곳에 군집해 서식하는 어종으로 바닥층에서부터 높게는 3m 이상까지 먹이를 따라 움직이는 어종으로 사실 수심층도 너무 다양하게 서식하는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 은신처가 있을 경우 먹이 활동을 위해서 낮은 수심도 마다하지 않고 올라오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바닥에서 돌뿌리나 은신처가 있는 곳까지 먹이 활동을 합니다. 수심층은 바닥에서 3m권이며 낚시법은 방파제나 갯바위에서는 민장대 낚시, 찌낚시, 루어 낚시로 대부분 낚시를 하며 선상 낚시로는 가지채비로 외줄 낚시를 합니다. 바다의 미녀 참돔. 참돔은 주로 조류 소통이 좋은 곳, 그리고 앞뒤가 막힌 홈통 지형을 꺼려하는 회유성 어종으로 먹이 활동 반경은 바닥에서부터 중층까지로 봅니다. 도미과의 회유성 어종 중 대표답게 매우 활동 반경이 높으며 대부분 수심이 10m 이상인 곳에서 주로 나옵니다.
참돔이 서식하는 곳이라면 바닥은 원투 낚시, 찌낚시에서도 바닥에서 입질을 하긴 하지만 밑밥의 흘러감에 따라 수심을 중간에 주고 반유동 낚시로 흘리기만 해도 밑밥에 따라 입질을 할 만큼 활동 반경이 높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바닥층에서 중층까지 스커드를 이용한 선상 참돔 타이라바 낚시도 대유행입니다. 참돔이 입질하는 수심층은 바닥에서 중층까지이며 원투 낚시, 찌낚시, 선상 루어 낚시로 행해집니다. 다음은 돌돔입니다. 참돔, 벵에돔과 함께 계절을 매우 많이 타는 돌돔. 돌돔은 주로 암초 근처에서 바닥 생활을 하는 어종이지만 수온이 높은 여름철에는 40cm 미만의 개체는 참돔처럼 밑밥 냄새를 맡고 중층 이상까지 부상하는 어종입니다. 하지만 대형급은 바닥 돌 근처에서 벗어나질 않는 습성이 있죠. 시즌은 늦봄부터 늦가을까지가 피크 시즌이며 입질 수심층은 개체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바닥에서 중층까지로 봅니다. 낚시법은 바닥을 공략하는 돌돔 원투 낚시, 그리고 중층 이하를 공략하는 찌낚시 등으로 잡습니다. 돔들 중에 가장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는 벵에돔. 벵에돔의 주둥이는 구조상 이렇게 풀이나 해초 및 작은 생물을 뜯어먹는 입 구조이기 때문에 바닥이 암초 지역이 있어야만 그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 어종으로 밑밥에 따라 위로 부상하는 대표 어종 중 하나입니다. 원투 처박기로는 잡기 힘들고 수온에 따라 바닥에서 1m 이상부터 수온이 높을 시 표층까지 올라오는 어종으로 돔들 중에서 활동 반경이 매우 높은 어종입니다. 이렇게 활동 반경이 높기 때문에 찌낚시로만 거의 잡히죠. 입질 수심층은 수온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바닥 1m 이상부터 표층까지로 봅니다. 낚시법은 반유동 또는 전유동 찌낚시로 대부분 잡힙니다. 공격력 만렙 농어. 농어는 대표적인 여름철 어종으로 바닥층에서부터 상층까지, 낮은 곳에서 깊은 곳까지 먹이만 있다면 어디든 쫓아가는 어종으로서 일단 움직이면 삼키고 보는 뛰어난 사냥꾼입니다. 입질 수심층은 바닥에서부터 상층까지로 봅니다. 낚시 방법은 찌낚시, 루어 낚시로 합니다.
대표적인 생활낚시의 진객 학꽁치. 학꽁치는 대표적으로 상층의 군집에서 이동하는 회어성 어종으로서 수온이 차가워질수록 상층으로 부상하는 어종 중의 하나입니다. 표층에서부터 3m까지를 입질 예상 지점으로 잡습니다. 낚시법으로는 주로 민장대 찌낚시, 그리고 목줄찌 채비 등으로 상당히 가벼운 고정 찌낚시 채비법으로 잡습니다. 대표적으로 떠서 무는 여름철 어종 긴꼬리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은 대부분 상층에서 잡는 어종입니다. 사실 바닥층에서 밑밥으로 인해서 부상하는 어종이죠. 간혹 바닥에서 잡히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수온이 15도 이상일 때만 잡히며 표층까지 잘 부상하지 않고 조류가 빠른 곳에서 낚시를 하며 출몰하기 때문에 대부분 밑밥이 위층을 타고 나가기에 입질 수심 역시 표층에서 1m 아래부터 5m권까지로 잡고 낚시를 합니다. 대부분 전유동 찌낚시나 반유동으로 고정해서 낚시를 합니다. 대표 생활낚시 어종 전갱이와 고등어. 비슷한 듯 하지만 다른 이 두 어종은 생활낚시의 대표적인 어종이지만 활동 반경 또한 전층을 왔다 갔다 하는 전갱이와 중상층을 거의 활동하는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부레가 없어 무조건 직진으로 고기를 낚아채는 습성이 있지만 전갱이는 그에 반해 천천히 유영도 가능하며 입질을 할 수 있는 능력 때문에 바닥에서도 입질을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입질처는 표층에서부터 중층으로 봅니다. 이 두 어종은 식성이 대단하기 때문에 민장대 찌낚시, 흘림 찌낚시, 선상 카드채비 등으로 잡힙니다. 밑밥에 따라 부상 여부가 달라지긴 하나 주로 서식층은 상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바다의 티라노사우루스, 삼치. 삼치는 얼핏 고등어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실은 크게는 1m가 넘게 자라는 대형급 육식어종입니다. 내만 여름철, 새벽과 해가 떨어질 때 먹이 활동을 위해서 무리지어 들어오는 편이며 대부분 중상층에서 입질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빨이 날카롭고 매우 포악하기 때문에 메탈지그나 minnow를 이용한 루어 낚시를 합니다. 밥반찬의 기조, 갈치. 연안에는 여름, 가을철, 선상에서는 산란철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 잡히는 어종이나 생활낚시로 잡히는 작은 개체는 여름철부터 시작해 늦가을까지 낚시를 하며 주로 베이트 피시를 먹기 위해 중상층을 떠서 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입질 대상층은 중층에서부터 표층까지로 보죠. 가까운 내만 선상이나 방파제, 갯바위 낚시는 막대찌 낚시와 루어 낚시로 낚시를 하며 먼바다 선상에서는 씨알이 크고 이빨이 매우 날카롭기 때문에 외줄 낚시가 행해집니다. 바다의 폭군, 방어, 부시리, 전갱이과 어종답게 전층을 모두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며 수온에 따라 밑밥에 따라 자유롭게 움직이는 사실상 국내에서 낚시하는 대상 어종 중의 최강자이죠. 입질 수심층은 바닥에서부터 표층까지로 볼 수 있으며 행동 반경이 넓기 때문에 가까운 내만에서는 보기 힘들며 넓고 조류소통이 좋은 원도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수온보단 사실상 조류소통이 원활한 먼바다권 어종으로 보아야 합니다. 낚시 방법으로는 전유동 흘림낚시로 전층을 훑거나 선상 지깅 낚시, 그리고 갯바위에서 하는 쇼어 지깅 등으로 낚시를 합니다. 네, 여러분, 4월이 중순으로 다가서고 있습니다. 사실 바다는 3, 4월이 가장 수온이 요동치며 변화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낚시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는 잘 됐다가 하루는 입질이 없기도 하지요. 미리미리 준비해서 즐거운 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